네, 안녕하세요. 이둔입니다. 오늘 소개할, 죄송합니다. 오늘 소개할 드래곤 빌리지 2탄 카드는요, 다크 프로스티 드래곤이라는 드래곤입니다. 이걸 왜 소개하려고 했냐면요, 드빌2 게임에 들어가시면 그 스토리를 쭉 진행하다 보면 슬픈 메아리라는 스토리에서 다크 프로스티가 세게 딱 기계 막 박혀가지고 나오잖아요. 그게 그 드빌2만 전 깼지만 그 드빌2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 다크 프로스티 걔가 생각나가지고 오늘은 다크 프로스티 있는 게 딱 하나여가지고 오늘은 다크 프로스티 드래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hatchling입니다. Hatchling. 그 드래곤한테도 단계가 hatch, hatchling, 성체 이렇게 있죠. 먼저 다크 프로스티를 소개할 건데 HP는 1600이고 공격력은 1300, 방어력은 800입니다. 별은 한 개하고 반이 더 있습니다. 네, 여기 설명. 다크 프로스티 드래곤. 어둠 속성인 것 같고요. 설명이 잘 안 보이죠? 이 화질이 좀 안 좋아서. 네, 그냥 제가 말하겠습니다. 네, 여기 두고, 네, 설명 지금부터 말하겠습니다. 고위도 추운 지방에 분포 서식하며 몸이 깃털로 쌓여 있다. 프로스티 드래곤과 달리 혼자 생활하는 습성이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러면, 네. 뭐라고 말해야 되지? 네, 이상으로 이둔의 다크 프로스티 드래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다크 프로스티 드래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